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언더 클리어 자세와 스윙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핸드 언더 클리어 자세와 스윙은 이미 백핸드 언더 스윙에서 기본적인 부분을 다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내용을 참고하시고 대략적으로 이쪽에서 이 언더 클리어 스텝에서 쓸 수 있는 스윙 동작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백이기 때문에, 백핸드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셔야 될 내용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백핸드 언더 클리어 스텝에 쓸 수 있는, 백핸드 언더 클리어 스텝에 쓸 수 있는 스윙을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가지로 보시고 이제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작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립은 백핸드 그립으로 잡으시고, 우리가 힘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스윙을 길게 뻗는 스윙으로 하시거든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뻗는 스윙으로 가시는데, 이때 밀리는 동작이 되면 안 되고 완전히 순간적으로 공을 때려주는 동작으로 가게 되면 힘이 없는 분들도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손목을 제껴서 뻗어주는데, 이렇게 뻗어주는데 이때 팔이 약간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뻗어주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다리까지 움직이게 되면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라켓 손목 제끼고 팔꿈치 뒤로 빼서, 팔꿈치를 뒤로 빼는데 완전히 빼는 동작이 아니고 일정 부분만 빼줘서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것도 빠른 동작으로 하시게 되면 힘이 없는 분들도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공을 대각선으로 보낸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 공을 직선으로 보낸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팔을 뻗으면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 게 뭐냐면, 과연 팔을 어떻게 뻗고 손목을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인데, 손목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다 그러면 손목도 펴고 팔도 완전히 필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돼요. 대각선 다 폈죠. 직선 또 다 폈죠. 이렇게만 해줘도 어느 정도 공을 좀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힘에 대한 부분을 조절을 하고, 선수들, 엘리트 선수들처럼 손목을 100% 활용할 수 있는 동작이라고 그러면 이게 뻗는 동작으로 가면 안 되고, 이렇게 뻗게 되면 안 되고, 뻗는 동작에서 반동으로 넘어가는 동작, 이게 치자마자 바로 위로 튀어 올라와서 원래 스타트 했었던 그 위치까지 돌아오게 되면 우리가 힘을 그렇게 많이 안 주고 팔에 힘을 많이 안 줘도 간단한 손목의 힘만으로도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손목 뺐죠? 뻗어줘야 돼요. 뻗는 것까지는 맞거든요. 근데 맞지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치자마자 탕 위로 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게 모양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겨울에 어렸을 때 혹은 지금 아이들로 보면 호빵의 모습을 그대로 연상해서 호빵의 바닥을 평면으로 보고 평면으로 갔다가 갑자기 반동으로 해서 탕 튕겨오게 되면 그런 호빵의 모습을 우리가 연상하면서 공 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자세 잡으신 상태에서 하나 뒤로 빼죠. 그리고 그대로 그 호빵의 그 밑면처럼 평면처럼 평면 방향으로 쭉 나갔다가 위로 탕 튕겨 올라오시게 되면 손목만 이용하고 힘을 많이 안 주고서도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스윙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수들, 엘리트 선수들 시합하는 그 현장이나 아니면은 TV에서 나오는 그 경기 장면을 보시게 되면 이런 동작이 가장 흔한 동작이에요. 우리 생활체육 동호인분들처럼 큰 스윙하지 않고 짧은 스윙만으로도 멀리 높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스윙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연습해야 될 동작이 이 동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뻗는 동작이 틀렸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스윙의 어떤 효율성으로 보면 이게 큰 스윙보다는 짧은 스윙으로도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다 그러면 그 스윙을 활용하시는데 급박한 상황에서는 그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핸드 그립 잡고 이게 무릎 정도 높이를 기준으로 해서 손목을 뒤로 제낀 상태에서 호빵의 모습을 그리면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자, 직선 이렇게 라켓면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추고 탕 튕겨 오시면 되고, 대각선, 라켓면이 대각선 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고 튕겨 나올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은 스윙은 다 끝나는 거예요. 직선, 대각, 직선, 대각 이렇게 해요. 또 천천히 하면 손목 제껴서 쭉 앞으로 뻗어서 탕 튕겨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언더 클리어, 간단한 언더 클리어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준비. 손목 제껴서 쭉 나갔다가 치면서 반동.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손목, 이게 손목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게 팔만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립, 백핸드 그립 잡고 손목 뒤로 제끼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호빵 모양을 여러분들이 잘 연상을 하셔야 돼요. 쭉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탕 튕겨 올라오시게 되면 이미 여기서 공을 치는 순간 이때 손목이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그 단계까지 가거든요. 이때 힘이 걸리는 거예요. 힘이. 이때 끊어치는 힘이 걸리거든요. 이 우리가 공을 끊어치면서 순간적으로 끊어치면서 이 폭발적인 힘을 주게 되면 이 공의 특성상 순간적인 공의 속도가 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탕 이미 여기서 걸리는 순간에 힘이 붙기 때문에 붙는 순간에 탁 반동만 주게 되면 힘을 많이 안 주고서도 공을 높고 멀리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정도 손목 동작으로만 해서 공을 멀리 보낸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아웃이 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중점적으로 연습하셔야 될 손목 동작이 언더 클리어 동작에서는, 언더 클리어 스텝에서 쓸 수 있는 동작에서는 이 동작만큼 중요한 동작이 없어요. 자, 백핸드 그립 잡고 하나, 둘 이렇게 튕겨주는 거예요. 하나 제꼈죠? 그리고 치면서 탕 튕겨서 호빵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손목 제꼈죠? 둘. 굳이 여기서는 팔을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손목만 움직이셔도 충분하거든요. 그래도 또 힘이 모자르면 조금만 움직이셔도 결국은 그 동작을 그대로 활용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공을 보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면 말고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어떤 모양이고 스윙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손목 제끼죠. 제껴서 일단 나가야 돼요. 이렇게 제껴서 나가고, 나간 상태에서 공을 치자마자 바로 탕 튕겨 올라와서 이 호빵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튕겨 주셔야 돼요. 위로. 이렇게 우리가 백에서 공을 안정적으로 친다 그러면 이 반동을 많이 주셔야 되거든요. 이 반동을. 이 반동을 주는데 의도적으로 반동을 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공의 힘에 의해서 튕겨져 나오는 그 반동을 활용하셔야 되는데, 이 백에서 그 반동만 활용하셔도 어느 정도는 공의 방향을 정확하게도 잡고 멀리 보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반동을 뒤로 반동을 받는 게 아니라 위로 튕겨서 반동을 받게 되면 그 위로 튕겨져 나오는 동작 때문에 공을 높고 멀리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 둘 나갔죠? 그리고 치자마자 탕 튕겨 올라오셔야 돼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다시 보여드리면 손목 제끼고 다시 제껴져 있던 동작을 공을 칠 수 있도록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이렇게 뻗어서 뻗어서 탕 위로 튕겨주게 되면 힘을 많이 안 주고서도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